자식이 또 있다.
어, 또 있다.
내년에 가져서 후년에 나면 딱 좋겠는데요.
내년에 가져서.
자손이 있다고 하니까 만약에 스스로들 저기 안 했으면, 막지 않았으면 내년에 가져서 후년에 나면 딱 좋겠다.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도 블라인드로 궁합 여쭤보려고요, 선생님.
네. 네.
여자분부터 불러드릴게요.
네. 궁합 잘 맞아요. <laughs> 짧다.
그냥 잘 맞아요.
잘 만났다.
잘 만났다?
할머니 말씀. 잘 만났다. 서로 음양의 기운이 굉장히 조화로워요.
음,
음양의 기운이 굉장히 조화로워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서로 해가 되지를 않아. 부족한 거를 채워준다.
음, 음,
뭐가 되게 부족하다 하는 게 거의 뭐 비슷비슷해가지고 아주 크게 뭐 싸우고 하는 일은 없지 않을까?
음. 오,
이런 저기에서는 여자분이 눈이 높고 까다롭다고 하면 이분 만나서 천만 다행인 거고.
음, 아, 원래 좀 그럴 수 있네요.
그럴 수 있어요. 이분이 남자 하나 잘못 만나면 팔자가 더럽게 꼬였어야 되는 사주신데 이분 만났으면은 잘 잡고 가는 거지.
오, 오.
거꾸로. 아까는 왜 남자분이 여자 잘 만났다 그랬잖아.
네네네.
2번 같은 경우는 여자가 일부 종사 어려울 수 있는 사주인데 이분은 서로가 귀인이야. 서로가 분명히 귀인이에요. 이 남자 같은 경우도 몇몇 결혼의 기회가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음,
왜? 일찌감치 20대 후반, 30대 초반부터 혼인의 기운이 들어왔던 분이기 때문에 이분하고는 지금 얼마나 된지는 모르지만은 몇 번 인간하고의 이렇게 혼인의 기운이 있었다. 할머니가 보여주셨을 때.
맞아, 맞아.
그래서 놓쳤다.
어,
놓친 거는 잘했다. 왜? 이분을 만나기 위해서 잘 비껴나갔대. 너무 잘했어요.
음,
이분 같은 애는 그리고 서로 간의 상생의 기운이라 서로 역할적으로도 뭔적으로도 부족함이 없어 보이고 그냥 사주에 이렇게 기운으로 딱 따졌을 때 그냥 서로가 서로 이렇게 꽃으로 보인다?
음, 음.
돈으로도 부족함이 없고. 아, 나 부럽네. 이분 내가 자식이 있다고 해도 자식이 또 있다.
어, 또 있다.
내년에 가져서 후년에 나면 딱 좋겠는데요.
내년에 가져서 후년에.
자손이 있다고 하니까 만약에 스스로들 저기 안 했으면, 막지 않았으면 내년에 가져서 후년에 나면 딱 좋겠다.
음,
아니면 그냥 내년에 가져서 내년에 낳아도 되는데 운 자체가 식구가 늘 수 있는 운, 아니면은 사업체나 아니면은 문서, 재산이 늘어날 수 있는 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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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이 문서도 식구가 느는 것도 문서의 운이야.
음, 음,
새로 뭐가 들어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자손이 늘던 새롭게 무언가를 쥐던 문서를 큰 걸로 어디에 큰 게 뭐 집을 사던지 땅을 사던지 해야 되는 큰 문서운도 들어올 수 있는 것이고, 아직까지의 운기는 크게 나빠 보이는 거는 없어요.
음, 음, 음,
대신에 이제 내년고비나 후년고비나 그 후년고비에서는 지방가 중에 상문은 들 수 있어.
음,
누가 돌아가실 분이 계시는지 그런 상당할 일은 있다고 하시니까 그런 거에 이제 거기까지는 할머니가 부수적으로 일러 주시는 거고, 그런 상당하는 부분 그것도 이제 점사로 주시는 거고, 어찌됐든 간에 문서 잘 지으시고 잘 잡으신다고 하시면 이분의 앞으로는 뭐 올해도 내년에도 아직까지 뭐 결혼을 하신 분들이면은 이별수는 아직은 안 보여요.
음, 음, 음.
잘 만났다.
부럽다.
부럽다. <laughs> 잘 만났다, 부럽다. 만약에 돈이 하나도 없이 만났잖아, 이분들이.
네.
그래도 살면서 자꾸 이렇게 재산이 불어나는 사주들.
어, 그러니까 이 시너지로 인해서 불어나는 거예요?
서로가. 그 기운이 있어요.
선생님, 만약에 그러면 이거는 이제 이분들 얘기는 아니고 어떤 남자분 또는 여자분이 돈복이 많은 사주예요.
네.
기운 자체가 돈복이 많아요. 근데 남자 또는 여자를 잘못 만나서 그게 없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당연한 거 아니야?
근데
사람이 들지 않아야 되는 해운년이 있어요.
음,
그게 신령님 공수로 나오고 점사로 나온단 말이야.
음,
그 순간에는 뭐에 홀려서 사람이 들어버려.
음, 음,
좋지. 좋은데 하는 일이 막혀버려.
음,
그러면은 빨리는 거야, 그게. 내 기운마저 빨리는 거야.
음,
그래서 사람이 들지 말아야 되는 해운년에 들었다. 인동토가 났다.
음,
직원이 하나 잘못 들어와도 사업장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직원이 하나 나가면서 사업장도 잘 되는 경우도 있고, 그게 인동토야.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사람이 들고 나는 거를. 인간이 잘못 들어와서 막히는 곳은 인동토 났다 그래.
음,
물건만 동토 나는 게 아니고 사람으로도 동토가 나요.
음,
우리가 금전으로 동토 났다는 거는 어디에다 투자를 잘못했거나 돈을 안 써야 될 곳에 잘못 쓰면 그 뒤로 돈이 막 새나가.
음,
돈통을 잘못 건드린 거야.
아,
그거 그래서 물어보고 해야 돼요. 그런 거는.
음, 모르죠.
본인은 몰라요. 아무리 촉이 있고 직감이 있다고 하더라도 몰라요.
음, 음,
그 순간에는 꿈도 안 꿔요. 꿈도 헷갈리게 꿔줘요.
음, 음,
그래서 막 투자하고 싶게끔 만들고 돈이 발달려서 나가는 시점엔 그래.
음,
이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1원도 없이 만약에 결혼을 했다고 하더라도 구멍가게 차려서 건물 살 사람들이야.
와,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상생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기운이시다. 혼자서도 그렇게 열심히 살면서 살아야 되는 그런 사주신데, 아, 복 있네.
음,
부러워요.
뭐, 더 볼 게 없네요.
어떻게 더 봐, 여기서.
음,
부러운데.
끝. <laughs>
나이가 있는데 애기 생기면 대박이다.
어. 아, 선생님, 아기가 생김으로써 또 집안이 잘 되는 집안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 케이스예요?
그렇죠. 그런 케이스예요.
음,
아쉬울 게 없거든. 이 집은 식구가 늘면 늘수록 더 계속 괜찮고 좋아. 부럽다. <laughs> 이거 자꾸 부럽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